먹었어.
그렇게 숙제도 안 해놓고 밥이 넘어가?
진수만이 전공이라고 했는데 기억이 안 나.
아니 근데 그게 지금 진수건 저번에 뭐 92점
아무리 다 먹고 살자고 하는 거지만 지금.
아, 맞아.
진짜요? 그게?
아씨, 엄마한테 또 혼나겠다.
88점.
아, 88.
칠판 지우고 다시 시작하라 그랬는데.
나한테 막 상보다 하나 차이 나는 막 이런.
<laughs> 그죠? 아씨, 엄마가 보면 또 혼내겠네. 칠판 좀 지워놓고 녹화하지 막 그랬는데.
다른 과목은 어떻게 봤어요?
국어 너보다 좀 잘 받고 한 80, 한 2점.
아, 그렇게 봤어요.
어.
잘 봤는데 영어는?
뭐 영어 1등은 나왔겠지. 이번에 25%가 1등급이었는데 안 나왔겠냐고.
어, 진짜 25%가 있는
그 메가에서 집계된 게 그렇다던데.
말이 안 되는데.
아니 그 막 우리 학교 그 이우성 걔가 하나 틀렸다는데. 존나 큰 거지.
자, 우리 문법 1 보시고요. 뭐 미리 드릴게요. 이거를 오늘 나갈 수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는데 이거 답지잖아. 뒤로 하나씩, 뒤로 하나씩. 문법 2입니다. 오늘 2 나갈 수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지만 일단 미리 드릴게요. 뽑아놓은 거니까. 문법 1번에 49쪽 펴봅시다. 우리 지난번에 이제 직접 구성 요소까지 했던 것 같고, 근데 오늘 하는 것들은 좀 짜친 내용이긴 합니다. 되게 가벼운 내용들이어서 간단하게만 좀 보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치워져라. 이만큼만 지워놓고 씁시다. 사실 적을 건 아닌데 49쪽에 보시면 이제 초록색으로 반의어의 종류라고 나와 있죠. 진짜 가끔 한 번씩 나오는 개념이거든요. 그래서 첫 번째는 상보 반의어가 있고 정도 반의어가 있어요. 적을 건 아니긴 한데 뭐 거기 있어서 상보 반의어랑 정도 반의어. 근데 요즘은 뭐 등급 반의어라고도 얘기도 하나 봐요. 이 둘의 차이는 중간이 있냐 없냐입니다. 그래서 보통 상보 반의어의 예시는 뭐 삶과 죽음, 아니면 남자 여자, 요즘은 조금 <laughs> 잘 모르겠는데, 그래서 이제 남자 여자 뭐 이런 것들이고요. 그러면 정도 반의어는 뭐겠어? 뭐 길다 짧다, 중간이 있죠. 어중간한 이런 것들이 정도 반의어입니다. 그래서 뭐 밑에는 방향 반의어인데 이런 건 거의 나온 적이 없어서 그래서 상보 반의어랑 정도 반의어 정도만 알아두시면 될 거고요. 그리고 보셔야 되는 게 이제 51쪽이죠. 뭐 50쪽에 상의어, 하의어 있는데 이건 어려운 거 아니니까 그냥 한번 읽어보시고, 이제 51쪽 같은 경우는 조금 잡아놓고 계시긴 해야 돼요. 뭐냐면 이제 동음이의어와 다의어의 구분이거든요.
<clears throat> 동음이의어와 다의어인데 얘도 구분하는 게 이제 시험 문제로 좀 나올 수가 있는데 좀 쉬워. 그냥 이거 한자 그대로 해석을 하면 돼. 동음이의어는 동음, 같은 소리인데 이의, 뜻이 다른 거예요. 의미가 다른 거. 근데 다의어는 그럼 뭐야? 의미가 여러 개 있는 거. 오케이? 그래서 이 동음이의 같은 경우는요, 이 뜻들이 독립적입니다. 어떤 연관이 없어. 예를 들면 배 같은 경우, 먹는 배 또는 타는 배, 이것 두 개는 전혀 연관이 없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아예 뜻이 다른 것들은 동음이의라고 얘기를 하고요. 자, 다의 같은 경우는요, 아까 이거랑 반대겠지? 의미가 좀 연결성이 있어. 그래서 이제 메인 의미가 되는 걸 중심 의미라고 하고요. 여기에서 파생되어서 뻗어져 나간 거를 주변 의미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럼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손이 있을 때 핸드라는 의미가 있을 거고, 아니면 도움이라는 의미가 또 있을 거예요. 왜? 일손을 돕다 이런 식으로. 아니면 씀씀이라는 의미도 있을 겁니다. 손이 크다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렇게 파생되는 게 주변 의미입니다. 근데 보통 이 동음이의와 다의는 이런 식으로 문제가 잘 안 나오고요. 사전 문제로 많이 연결이 돼요. 근데 요즘 사전 문제 안 나온 지가 좀 오래돼서. 그래서 사전 문제 같은 경우는 결국 이게 나오면 어떻게 구분하셔야 되냐? 보통 이렇게 나오거든요. 1. 뭐 예를 들어 손. 그래 놓고 뭐 손 1, 손 2, 2, 손 이런 식으로 나올 거예요. 그래서 사전 문제에서 동음이의와 다의가 나온다면 그건 여러분들한테 고민하라는 문제가 아니에요. 그냥 확인하라는 문제예요. 어떻게? 얘네 둘은 동음이인 거고 이 안에 속해 있는 이건 뭐다? 다의 관계다. 이렇게 잡아 놓으시면 됩니다. 됐니? 그래서 요것도 그렇게 중요한 건 아니어서 가볍게 보고 넘어가도록 하고요. 53쪽에 이제 의미 변화가 있는데 이거 의미 변화는 중세국어에서 한번 할게요. 그래서 중세국어 때 조금 건들 거고, 그러면 이제 뒤에는 그냥 이제 기출들 나와 있기 때문에 넘어가도록 하고, 그럼 이제 문법 2 들어가 보도록 합시다.
근데 순서를 약간 틀었어요. 원래 순서는 이거 한 다음에 문법 요소거든요. 뭐 높임이랑 뭐 피동, 사동 이런 건데, 근데 조금 그런 것보다는 지금 문장이랑 음운이 훨씬 더 무게감 있고 중요해서 이거 먼저 할 거고요. 그래서 이거 한 다음에 그 다음에 3번으로 제가 그거 드릴게요. 아시겠죠? 그래서 순서를 조금 틀었습니다. 그래서 문장 펴보시면 <clears throat> 자, 일단 문장은 여기 좀 우겨 씁시다. 뒤에 또 써야 될 게 있으니까. 구와 절의 구분 먼저 시작을 하셔야겠죠. 그래서 구는 뭐예요? 단어 플러스 단어의 개념. 근데 절은 뭐예요? 단어 플러스 단어의 개념인데 구조가 주어 플러스 서술어의 구조를 가지면 이게 절이죠. 그래서 절은 어떤 역할을 하는 거예요? 문장의 최소 단위가 절이죠. 오케이. 그래서 요 정도 알고 계셔야 되고요. 뭐 그냥 제가 쭉쭉 쓸게요. 딱히 뭐 책대로 설명할 건 아니어서. 그래서 우리가 문장 성분을 공부를 할 건데, 이 문장 성분은 크게 세 가지 종류가 있죠. 뭐 주성분이 있을 거고, 부속 성분이 있을 거고, 마지막에 독립 성분이 있겠죠. 그래서 주성분에 들어가는 건 어떤 것들인 거예요? 주어, 목적어, 보어, 서술어. 그리고 부속 성분에 들어가는 게 뭐예요? 관형어, 부사어. 그리고 독립 성분은 독립어죠. 사실 얘는 제일 짜쳐서 별로 중요하진 않고요. 자, 그럼 여기서 이제 여러분들이 문장 성분을 분석할 때 좀 주의하셔야 되는 것들을 말씀을 좀 드리면, 자, 주어는 이거는 고전시 할 때도 얘기했었죠.
제일 생략이 많이 되는 성분이거든요. 그래서 항상 문장 성분을 파악하실 때 주어가 생략되어 있는지를 조심하셔야 돼요. 왜냐면 이게 중세국어나 아니면 피동이랑 같이 섞여가지고 난이도를 높이거든요. 왜냐면 피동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주어가 당하는 거를 찾아야 되는 건데 주어가 날아가 있을 수가 있고, 아니면 높임 같은 경우도 나중에 하겠지만 주체 높임은 주어를 높이는 건데 그거를 생략시켜서 이게 뭘 높이는지 모르게 만들 수가 있거든요. 여기에 뭐까지 섞어가지고 중세 국어까지 섞어가지고, 그러니까 주어는 항상 생략 조심하셔야 되고, 목적어는 찾기는 제일 쉽죠. 을를만 찾으면 되니까. 근데 뭐 주의하셔야 돼요? 을를 대신에 보조사가 들어갈 수 있죠. 그래서 보조사가 들어가 있다고 해서 목적어를 못 찾으시면 안 되고, 자, 보어 같은 경우는 조건 기억하셔야죠. 뭐가 있어야 된다? 되다와 아니다. 그래서 이 되다와 아니다가 있으면 무조건 보어가 필요하다. 그래서 거꾸로 보어가 아니라 얘네를 기억하셔야 될 거고, 그리고 서술어는 나중에 하겠지만 서술어의 이제 자릿수가 조금 까다롭거든요. 서술어의 자릿수에 대해서 좀 공부를 하셔야 될 거고, 그리고 관형어와 부사어 같은 경우는 뒤에서 그 앞에서 뒤를 뭘 꾸며주냐죠. 근데 이거는 뭐 관형어나 부사어 우리 품사 부분에서 다 했던 거기 때문에 딱히 얘네들은 뭐 그렇게 중요한 건 아니고요. 중요한 게 아니라기보다는 이미 다 설명을 한 거고요. 품사 부분에서. 됐니? 이런 것들 기억해 두시고, 아예 그거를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어차피 지금 시간이 뭐 많진 않으니까. <clears throat> 뭐냐면 우리 품사 봤을 때 품사를 구분하는 어떤 순서 이런 거 말씀드렸었죠. 일단 처음에 조사 붙여보고 그 다음에 서술어 되나 보고 뭐 이런 순서들. 그래서 결국 문장의 핵심은 뭐 지금 조금 건너뛰긴 하는데 문장 성분을 분석하는 게 결국 문장의 꽃이거든요. 특히나 나중에 아는 문장 같은 경우. 그래서 그럼 그런 것들을 어떤 식으로 해야 되는지 오늘 좀 설명을 드릴게요. 자, 이건 진짜 중요한 겁니다. 문장 분석의 순서입니다. 문장 분석의 순서. 지워져라.
네. 자, 일단 첫 번째. 뭐부터 찾는다? 동사와 형용사부터 찾는 겁니다. 그럼 얘네가 뭐가 될 거야? 서술어가 될 거예요. 얘네를 먼저 찾는 이유는 얘가 가장 생략이 잘 안 돼. 얘는 거의 있어. 그래서 일단 얘를 먼저 찾고 들어가는 거야. 자, 두 번째 뭐 찾아요? 이 서술어에 묶인 주어를 찾는 겁니다. 왜? 기본적으로 문장에 다니는 주어와 서술어라며. 그럼 당연히 서술어가 있으니까 이 서술어에 주어도 있어야겠지. 근데 뭐 주의하셔야 된다고? 얘가 생략돼 있는지 주의하셔야 돼요. 자, 그러면 이게 이제 하나의 뭐가 된 거예요? 절이 된 거죠. 자, 그리고 또 뭐를 찾아봐야 돼요? 주성분, 목적어나 보어를 확인해 보셔야죠. 목적어 어떻게 찾는다고? 을를 찾으시면 되고 없으면 을를 붙여보고, 보어는 저기 썼지만 뭐 찾으셔야 된다고? 되다와 아니다 신경 쓰셔야 되고요. 그럼 여기까지가 이제 뭐가 되는 거예요? 주성분이 되는 거죠. 그럼 필요한 건 다 나왔어. 그럼 결국 남은 문장 성분은 뭐 아니면 뭐란 얘기야? 관형어 아니면 부사어란 얘기거든요. 그럼 어떻게 할 거야? 이 뒤에 체언하고 어울리면 아, 얘는 관형어구나. 이 뒤에 용언하고 어울리면 부사어구나. 이렇게 들어갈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순서를 그대로 따라가면 어지간한 문장 성분은 다 분석이 돼요. 자, 그럼 예시로 하나만 해보고 조금 넘어갑시다. 안긴 문장을 보는 게 좀 좋으니까 조금 뒤기는 해요. 뭐 아무 예문 볼까요? 인용절이잖아. 이거 볼까? 뭐 의미는 없지만 지금 79쪽에 뭐 밑에 문제 하나 있죠? 79쪽에 문제 하나.
뭐 나부터 볼까요? 나부터 보면 마당에 아무도 모르게 꽃이 피었다거든. 마당에 아무도 모르게, 아, 좀 좁네. 꽃이 피었다죠. 자, 그럼 똑같아. 동사, 형용사 어디 있는데? 동사, 형용사. 모르다. 동사죠. 그럼 이거 서술의 역할을 할 수 있겠네. 누가 몰라? 아무도 모르죠. 그러면 이게 지금 하나의 뭐가 되는 거야? 절이 돼야겠죠. 물론 안긴 문장으로 따지면 이게 지금 79쪽입니다. 79쪽의 밑에 문제 나. 자, 그리고 그럼 또 서술어 찾고 들어가는 거야. 어디 있는데? 피었다지. 뭐가 피었는데? 꽃이 피었죠. 그지? 그럼 이게 지금 절인데 절이 두 개잖아. 그래서 나중에 설명했지만 그럼 이건 안긴 문장으로 봐야 되는 거거든. 그러면 안긴 문장이라는 건 어떤 문장 성분의 역할을 해주는 거란 말이야. 그러면 결국 지금 주어도 나왔고 서술어 나왔지. 그럼 얘를 목적어로 볼 수 있나? 을을 안 붙지? 그럼 목적어 아니야. 되다 아니다? 없지. 그럼 결국 뭐란 얘기 지금 여기까지 다 온 거지? 그럼 꾸며주는 말 중에 하나란 얘기인 거야. 그럼 아무도 모르게 꽃이, 아무도 모르게 피었다. 뭐랑 어울리는데? 피었다랑 어울리지? 아, 그럼 얘가 지금 무슨 역할을 하고 있구나? 부사어 역할을 하고 있구나. 그러니까 얘는 무슨 절이다? 부사절이다. 이런 식으로 들어갈 수 있다라는 거. 알겠니? 그래서 이 과정을 꼭 여러분들이 좀 자기 걸로 만드셔서 다양한 문장들을 여러분들이 직접 분석을 해보셔야 돼요. 그래야 이게 좀 익숙해지는 거거든. 그럼 뭐 하나만 더 해볼까요? <clears throat> 나는 다죠. 동생이 오기 전에 학교에 갔다. 자, 동사, 형용사 어디 있어요?
오다죠, 오다. 그러면 이거 하나의 서술어 역할을 할 거고. 누가 왔어? 동생이 왔네. 그러면 이렇게가 하나의 뭐가 될 거예요? 절이 될 거죠. 다만 이건 나중에 배우겠지만 이 기가 붙으면 무조건 명사절 받고 시작하는 거예요. 이건 나중에 설명할 겁니다. 오늘 그냥 이거 문장 성분 분석하는 거 보여드리려고 지금 미리 땡기는 거예요. 이게 핵심이니까. 자, 그리고서 그럼 또 서술어 어디 있는데 지금 일단 절 잡았잖아. 또 서술어 어디 있는데? 갔어. 누가? 나는. 자, 그럼 이제 나머지 정리해야겠지? 목적어 안 보이네. 뭐 오기를 전에 안 되니까. 그리고 보어 되다 아니다 없지? 그럼 결국 다 꾸며주는 말이라는 얘기거든. 동생이 오기 전, 오기 학교에, 오기 갔다. 전이랑 어울리네. 근데 전은 그럼 품사가 뭔데? 그쵸. 명사죠. 어쨌든 간. 체언류죠. 그러니까 얘가 지금 무슨 역할하고 있는 거예요? 체언 꾸며주는 거니까 아, 얘가 관형어 역할하고 있는 거구나. 그리고 전에 학교에, 전에 갔다. 아, 이거는 갔다랑 어울리네. 그럼 전에는 지금 무슨 역할하고 있는 거구나? 부사어 역할하고 있는 거구나. 그리고 마지막 어차피 얘는 갔다밖에 없죠. 무조건 우리 문장은 앞에서 뒤를 꾸밉니다. 뒤에서 앞을 꾸미지 않아요. 영어처럼. 그러니까 얘도 뭐가 될 거예요? 부사어가 되겠죠. 이해가니? 그래서 이 순서를 그대로 따라가시면 어느 정도 되는데, 근데 어쨌든 그러려면 여러분들이 최소한 품사의 개념과 동사형사를 찾아야 될 거 아니야. 품사의 개념과 또 뭐 관형어와 관형사의 어떤 그런 구분, 그런 것들이 되려면 품사를 확실히 잡아 놓으셔야 문장에서 안 흔들릴 수 있다라는 거예요. 알겠니? 그래서 일단 요 개념 설명까지는 드렸고, 그리고 이거는 다음 주에 이제 본격적으로 문장 성분은 볼 거고, 근데 시간이 조금 여유가 있어서 하나만 더 보고 마무리할게요. <clears throat> 자, 뭘 볼 거냐면요. 서술어의 자릿수를 볼 건데, 자, 뭐 굳이 페이지를 따지면은 이제 62쪽이겠죠?
자, 서술어의 자릿수는 뭐냐면 문장을 성립하기 위한 최소한의 문장 성분의 개수예요. 문장 성분의 개수. 그러니까 기준이 서술어가 돼야 되는 거야. 그래서 크게 뭐 한 자리, 두 자리, 세 자리 이렇게 이제 구분할 수가 있죠. 그래서 한 자리는 그러면 어떻게 있어야 돼? 뭐는 무조건 있어야 돼? 주어는 무조건 있어야 되겠지. 그래서 한 자리는 주어 플러스 서술어의 개념이고, 두 자리는 이게 두 개로 볼 수가 있거든요. 뭐? 주어 플러스 목적어 플러스 서술어나 아니면 주어 플러스 부사어가 필요할 때가 있거든요. 그래서 얘네들은 이름을 조금 특별하게 부르죠. 필수 부사어라고. 원래 부사어는 필요한 게 아닌데 이 서술어에는 꼭 있어야 된다. 그리고 세 자리 같은 경우는 주어 플러스 목적어 플러스 부사어 플러스 서술어죠. 됐니? 자, 근데 사실 이 서술어의 자릿수는 진짜 경험치예요. 문제 졸라 많이 풀어보셔야 돼요. 왜냐면 규칙이라는 게 없거든. 근데 우리 일상생활에서는 너무 생략을 많이 써. 그러니까 그냥 어지간히 말해도 그냥 의사는 다 통하거든. 그러니까 착각하기가 되게 쉬워. 예를 들어 내가 선물을 주다. 그럼 이거 이상해 안 이상해? 물론 이상하다고 느끼는 친구들도 있겠지만 그냥 말 되는데 안 이상한데? 라고 느끼는 친구들도 있을 거예요. 왜 말은 되는 것 같으니까. 근데 실제로 주다 같은 경우는 뭐가 있어야 돼? 내가 누구에게라는 게 필요해요. 이해가니? 그래서 이 주다라는 건 세 자리 서술어야. 심지어 이렇게도 바뀌어. 피다는 몇 자리 서술어야? 피다는?
한 자리.
여기서 여러분들의 생활 습관이 나타나는 거거든요. 이거를 한 자리라고 얘기한 친구들은 꽃이 피다를 생각했을 거고, 두 자리라고 생각했던 친구들은 담배를 피다를 생각하셨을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동음이의어나 다의어에 따라서도 바뀌어. 그렇기 때문에 얘는 사전 문제랑도 많이 나올 거예요. 왜? 사전 문제로 나오면 어떤 식으로 나올 건데, 이 피다, 꽃이 피다 같은 경우는 아무것도 없겠지만 이 담배를 피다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사전에 써 있을 거야. 이게 목적어가 필요한 서술어라는 얘기인 거예요. 알겠니? 그래서 실제로 봐봐. 지금 핸드폰 없는 사람 있니? 검색 안 되는 분? 아, 그래요? 그럼 이따가 제가 보여드릴게요. 지금 핸드폰으로 이거 네이버 어디 있냐? 응. 생각하다 한번 검색해 보실래요? 생각하다.
사람이 머리를 써서 판단하거나 인식하다.
그럼 생각하다 처음에 검색하시면 뭐 동사 1, 무엇 무엇을 그래놓고 동사 2 보면 어때? 동사 2에 무엇 무엇을 무엇 무엇으로, 무엇 무엇을 무엇을 에게 이런 식으로도 지금 다르지. 그러니까 이거는 진짜 정말 피지컬이야. 내가 의식을 바꿔. 그래서 서술어의 자릿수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사전하고 친해지셔야 돼요. 문제 풀다가 서술어의 자릿수 문제가 나왔는데 조금이라도 내가 이게 헷갈린다. 그럼 사전 찾아보셔야 돼요. 이게 몇 자리인지. 그래서 그걸 내 경험치로 쌓아야 돼. 그래서 실제로 작년 수능에도 서술어의 자릿수가 나와가지고 오답률이 높았고요. 재작년 수능에도 서술어의 자릿수가 나와가지고 오답률이 높았거든요. 물론 올해는 그럼 안 나올 것 같긴 한데, 그래서 그만큼 서술어의 자릿수는 나오면 오답률이 올라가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조금 문제 많이 풀어보시면서 좀 경험치를 쌓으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그런 것까지 좀 알아두셨으면 좋겠고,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 보도록 하고요. 또 계속 문법은 나가도록 합시다. 아마 다음 주가 이제 그 문장의 꽃이겠죠? 그 아는 문장의 종류 이제 다 분석해야 되니까. 그래서 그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